대구테크노파크 어, 음, 라이브 유튜브 라이브 방송 유팁 음, 오늘 도대체 몇 번째죠? 우리 <laughs> 이제 계산이 안 되네. 칠월 초에 시작해가지고 이제 칠, 팔, 구 석 달 한 반 정도 우리 돼갑니다.
네.
예, 돼가고 한 석 달이 넘으니까 이런 것도 생기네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입주구 기업 소개 시간인데 우리 수성 알파시티 스포츠 산업센터 산업지원센터에 입주해 계신 어, 이룸기술이라고 어, 대표님을 모셨는데요. 직접 소개 간단하게 하시죠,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그 주식회사 이룸기술의 김영섭 사장입니다. 저희는 이제 뭐, 어, 물 관련된 어, 에이아이 기술을 개발하는 회사인데요. 그 저희 본사는 이제 구지에 있는 물산업 클러스터에 있고, 이제 알파시티에 그 저희 연구소가 있어요.
음.
아, 연구소입니까?
예, 예. 근데 이제 예, 예.
본사는 구지.
그 국가 물산업 클러스터가 이제 우리나라 물산업 그 다 모은 곳인데, 이제 그쪽에는 이제 인력들이 출, 출퇴근하기 되게 힘들어요. 이제 어, 시내에 좀 그 좋은 위치가 필요했는데, 이제 다행히 테크노파크에서 <laughs> 좋은 공간을 허락해 주셔서 잘 쓰고 있습니다. <laughs>
어, 뭐 대표님은 주로 저, 저기 본사에 계시.
예. 아닙니다. 저희 본사에는 주로 에이아이 서버 혼자서 일합니다.
아,
아, 그래요.
<laughs> 실상은 알파시티가 사옥이죠.
수성구에.
예.
아, 지금 창업한 게 이십일 년이고, 그죠?
예. 예, 예.
사월 일일, 일일, 사월 일일이네요.
네. 예.
옛날 마음술.
예.
이룸기술.
예. 뭐 한번 이뤄보려고. <laughs> 근데 영어로 하면 이로움이에요. 이로움. E R O U M.
E R O U M.
로움. U M. 네.
이룸.
이로움.
이로움.
이롬.
예.
음,
이룸이란 말이 이제 그 저희는 두 가지의 의미로 쓰는 거예요.
예.
이루겠다, 이롭게 하겠다.
음.
어.
좋은 뜻 다 모았습니다.
대표님 직접 작년을.
<laughs> 네. 아니요. 그 저희 그, 그 연구소장님께서 <laughs> 그때는 오, 좋아 좋아. <laughs> 투표했습니다. 투표.
지금 직원이 한 열 분 계신가요?
예, 저희 어, 열네 명이 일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 아, 예. 그러니까 굉장히 저기 의미 있는 기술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짧게 봤지만 간단하게 소개 좀 드리면 좋겠네요.
네. 네. 제가 간단하게 해야 능력이 있겠죠.
맞습니다.
예.
한 줄로, 한 줄, 한 줄.
<laughs> 예.
<laughs> 예.
이제 저희는 한마디로 에이아이, 디지털 트윈, 그리고 통합 관제, 요 세 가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땅 밑에 상수도 관로가 있는데 이 관로를 눈에 보이게 보-, 확인할 수 없을까? 그리고 바로 누수가 사-, 생기고 수질 사고가 생기고 이제 관로가 오래되면 그걸 바로 확인할 수 없을까? 그 제 센서를 이용해서 그걸 바로 확인하는 기술입니다.
우리 땅 밑에 있는 상수도관을 종전에는 우리 그 상수도 사업소인가요?
네. 예.
그 직원들이 상수도사업본부 직원들이 무슨 뭐 주기적으로 그죠?
본부. 예. 네. 네.
뭐 가서 뭐 녹이 슬었는지 물이 샌 체크를 하고 그거보다 진일보한 거는 센서 같은 걸 붙여놨을 수도 있겠죠.
네.
그것도 일부지만.
어, 대구는 전국에서 상수 관리를 최고 잘하는 곳이에요.
어, 예.
음,
그래서 이미 이제 누수도 센서를 이용하고, 그리고 수질 뭐 이런 것도 다 센서를 이용합니다.
어, 음, 예,
분리해서. 그 이제 어, 저희는 그걸 통합해서 이제 관제를 하고, 또 이제 그게 어 이제 관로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이제 직접 제어할 수 있게 하는 이제 그런 방향으로 통합 관제를 하는 거고, 또 센서 정보를 가지고 이제 해석하는 에이아이 해석, 정확하게 타당도 신뢰도를 높이는 거, 그런 부분에 이제 제 기술을 넣어서 어, 우리나라에서 최고 강력한 기술을 가진 걸 대구에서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
예.
대구 상수본부 잘하는데 더 잘하는 <laughs> 최고로 가, 해보려고.
음,
음, 그러면 좀 이건 뭐, 좀 뭐 기술적인 내용이지만 좀 궁금해서요.
예, 예,
상수도관이 있으면 이제 녹이나 누수 사고를 녹 같은 게 썰었다.
네, 네,
그거를 어떻게 우리 관제센터에서 디지털 트윈이잖아요, 그죠?
네.
그대로 구현을 해놨는데 어떻게 녹이 슬었다. 그걸 어떻게?
아, 녹 쓰는 걸 알 수는 없겠죠. 아, 들어서 보지 않는 이상은.
그러니까요.
음,
예, 근데 녹이 슬면은 이제 녹이 나- 수질이 문제가 생겨요. 뭐 변도도 이런 문제 생겨요. 그 문제 생긴 걸 센서가 딱 캐치하는 거예요.
음, 음,
물 상태가 나빠졌어.
음.
음.
그러면 이제 화면에 어, 수질 오염이 확 퍼지기 시작하고 <laughs> 알람하고 더불어서.
아, 그 필터라는 게 있겠다, 그죠?
필터요?
그게 센서 부분에 그, 예, 필터가, 필터에서 걸리는 게, 아, 지금 뭐, 철분 성분이 막 걸렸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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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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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런 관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데이터, 빅데이터를 관제센터에 분석을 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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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센서도 보내주고 기존의 빅데이터도 있고 그걸 다 분석해서 다
어, 그렇죠.
음,
알람을 그 알람을 계속 보내준다 생각합니다.
음, 음,
그 지금 물, 물산업 클러스터에는 그 이런 센서 회사들이 훌륭한 회사들이 많아요.
아, 있구나.
이제 그것들 모아, 정보를 모아서 이제 관제를 하는 게 저희의 이제 핵심적인 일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구나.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앞으로 우리 상수도 사본부 이런 데 사람 줄여야 되겠네.
네.
<laughs> 그죠? 제가 갑자기 저 그 생각이 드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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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 상수도 운영하시는 분들도 그런 고민을 하세요.
예,
아,
하시는데, 이제, 이제 그런 에이아이와 인력에 대한 부분은 막 전 산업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예. 어, 전산업의 문제죠.
근데 사실은 이제 토목 이쪽에 일하시는 분들이 전산 쪽으로 바뀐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에이아이와 관련된 또 관리도 누군가 해야 되고,
음,
그렇죠.
그죠? 거기에 대한 관련된 고객 서비스도 해야 되고.
예.
그 저희들 하는 말은 세상 일로 가는데 이쪽 관련된 새로운 서비스로 가게 될 겁니다.
그렇게 말씀드리죠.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될지는. <laughs> 근데 좀 바뀌는 것 같아요.
어, 이제 먼 미래 언제가 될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대구 시내 수많은 상수도관이 묻혀 있는데 그걸 이제 한 화면에서 대충 탁
네. 네.
음, 음,
그렇죠. 예.
언제가 될, 언제가 될 것 같아요?
아, 그거는 대구시 예산에 달렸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이제 간단하게 지금 대구시에서 어, 대략 일 년에 교체되는 관이 한 삼백억 정도 돼요. 삼백억 원 정도.
교체 비용이.
예, 예. 그런 비용을 현격히 줄일 수 있거든요. 이걸 이용하면. 그러니까 이 기- 신기술이 생기면 이제 가, 어, 가격이 줄, 이제 효과가 생기잖아요.
네.
이제 그런 게 되면 그 비용으로 또 더 나, 더 나은 서비스로 가니까 아마 때가 되면 빠른 속도로 또 이걸 도입하지 않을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실제로 그 방향으로 어, 대구시의 생각에 대해서는 또 만들려고 하고 계시고 여러 가지 노- 노력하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관제 범위에 들어가는 게 넓게 보면 국가, 좁게 보면 지자체별. 그럼 그게 한꺼번에 안 되면 뭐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뭐 구, 구, 구청별로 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아, 예, 예.
뭐 어떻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아, 예. 아, 이 방송의 컨셉을 좀 이해하고, 이해하기 시작하고.
예.
<laughs> 나라의 경우에는 이제 저희는 기본적으로 그 국내를 테스트 베드로 해서 해외 시장 진출이 목표예요.
예.
그리고 국내에는 백육십육 개의 상수도 운영 기관이 있어요.
예.
상수도 본부, 수자원공사, 수자원공사 많이 위탁도 하죠. 이제 그런 곳에 다 하나하나의, 하나하나의 거래처입니다.
예.
거기에 이제 저희가 이제 소개를, 제품 소개하고, 이거 하면은 비용도 줄일 수 있고 효율도 있고 합니다 하면은 이제 채택을 하고 이런 과정을 거칩니다. 그 지금 현재 저희가 제주도 수자원공사, 수자원공사 제주협력단이랑 협약이 체결되어 있거든요.
음.
그 지금 이제 만약 이게 잘 끝나면 수자원공사에서 운영하는 어, 지자체에 또, 또 파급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하고, 또 해외는 해외 전시회에 저희들 자주 나와서 제품 소개하면 각 나라에서 운영하는 이제 그 기- 기관들이 이제 같이 하죠.
음, 음,
이번에 시카고 전시회에서는 아주 많은 기관들이 같이 풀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음, 음,
저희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laughs> 예, 예,
정부 상대 사업인데
음.
음, 네, 네, 비투씨.
이 자료를 보니까 비투씨로 구독 서비스를 한다. 뭐 또 집에서 뭐 이게 뭐 왜 필요합니까 이게?
네.
<laughs> 이게 집에서 필요한 게 있을,
이게 이제,
그, 아니, 아까 네, 저도 살짝 고, 그, 궁금한 점 생겼어요.
있습니까 이게? 아.
뭐냐면은, 그 일반 우리 이게 뭐 상가든 어디든 보면은, 이제 상수관이 깨지거나 물이 새가지고 이게 못 잡는 경우가 종종 생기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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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요거 접목시키면 그것도 조금 해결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번뜩 났어요. 그래서 혹시나 되나 안 되나 물어보고 싶은데 말씀하시니까 이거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지- 네.
정확하게 보실 거예요. 근데 여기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뭐냐면 상수도 운영, 운영기관, 상수도 본부 이런 데는 이제 그 민간 계약자 바깥까지만 관리를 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경북대학교가 있다. 전부 다 가구 하나예요.
어,
예를 들어서 뭐, 뭐 큰 리조트가 있다. 어, 상수본부 입장에서는 그냥 계량기 하나죠, 한마디로.
하나. 그렇죠. 어.
그럼 그 안에는 어떻게 하냐 이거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아파트 좋다고 물 좋다 소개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그 리조트 물 깨끗해요. 또 뭐 사고 없어요. 이런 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그런 관제를 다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저희는. 간단한 구독 서비스로.
음,
예, 스마트홈 같은 경우에도 우리, 우리 집 물이 정수기 얼마나 많이 써요?
쓰죠.
이 수질이나 이제 그 관 상태만 잘 알 수, 알 수 있으면 정수기 안 쓸 수도 있겠죠.
음, 아,
이 시장은 이제 개척해야 될 문제 있긴 하지만, 어, 그, 그 이제 이런 비투씨의 C자가 엄청 큰 C예요.
음, 음,
아파트의 가구 하나가 될 수 있지만 아파트 동, 그 동이 통째로도 하나, 하나죠.
아. 대표님 말씀하신 그 아파트 동을 딱 말씀하니까 좀 가끔 생각이 막 나는데 동마다 그 배관들이 다 있을 거고 그 배관들에 센서가 있고 관제 시스템이 관리사무소에 있으면은 바로 즉각적인 뭔가 또 될 수도 있고 이 물에 지금 혼탁 정도가 됐던 수질 정도가 됐던 바로 파악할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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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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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그렇죠. 우리, 우리 아파트, 프리미엄 아파트 생각해 보세요.
아, 아 그러네요.
우리 아파트 물 깨끗해요라는 걸 바로 알 수 있다면 그게 이제 이 관제로 다 할 수 있어요.
음, 음,
앱으로 볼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어, 확장성이 많네요 보니까 지금 지금은 비, <laughs> 비트
예, 해볼만 합니다. <laughs> 저희 투자 유치하고 있는데 투자자들은 비투씨에 관심이 더 많아요.
아,
제 살고 있는 아파트가 보니까 여름, 여름 되면, 팔월 되면 한 일주일씩 그, 그 뭐지, 온수가 안 나와요.
네, 네. 음,
수도관 있잖아요. 그거 점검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네.
매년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
오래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수질,
온수가 여름이니까 한여름에 그렇게 해요.
아 여름, 아 그렇죠. 아, 여름이니까. 어.
음, 여름에는 수질에 문제가 많이 생기거든요.
네.
저희가 지에스 인증받은 다른 소프트웨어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파트에 보면 이제 물탱크 있잖아요. 물탱크 안에 수질 상태를 이제 관제 모니터링 하는 게 있어요.
네.
이제 그걸 보면 여름 되면 난리도 아닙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청소도 해야 되고
음,
그래, 그럴 것 같아요.
관보다도 이제 예.
아, 예, 맞.
이야기하시니까 저희 건물도
<laughs>
음.
그 물탱크가 있거든요.
예, 네, 네,
거기서 청, 매번 법적으로 청소도 해야 되고
네.
어느 건, 이 건물.
하지만은 좀 더, 예, 이 건물도 마찬가지.
네, 오래된
어.
그러니까 건물도 마찬가지.
건물도 다, 네, 예, 예.
이 건물에 다 적용시킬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 말씀하시는 게.
이게 지금 이 제품 큰 제품이고요.
예, 예.
여기서 떼, 떼서 이런 건물용으로 제품이 따로, 따로 나와 있어요.
아, 나와 있구나. <laughs> 음, 음, 구독.
예. 그리고 이제 구독을 바꿔서 한 달에 뭐, 뭐, 만 원, 이만 원만 받고 해줄 수가 있죠.
아, 그래서 구독 말씀하셨구나. 아,
그렇게 이제 다 확장될 겁니다.
음.
아, 구독 경제가.
네. 지금 엔지니어링 쪽도 전 세계적으로요. 엔지니, 엔지니어링 쪽도 구독으로 많이 갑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저희보다 앞서 나온 이스라엘, 이스라엘 회사가 하나 있어요. 그 회사가 한 십 년 전에 그 적용, 적용 안 된 상태로 뉴욕하고 엘에이에 월 이억씩으로 해서 팔았어요.
음,
월 이억 구독으로.
어,
이, 이, 그, 그 상수도 관제를 보는 거.
아,
요즘 그 세계적으로 이런 엔지니어링 쪽도 이런 구독이 이제 대세입니다.
궁금한 건 제가, 저는 개인적으로 딱 한 가지 좀 여쭤볼게요.
네.
음, 이제 이 에이아이가 접목된 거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 이제 에이아이는 뭐 대표님이 훨씬 잘 아시겠지만 데이터를 끌어모으고 충분한 데이터가 있고 그 데이터를 정확하게 읽어내야 됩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죠? 근데 이제 그게 관건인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맨날 알람 울리고
음,
네, 맞아요. 예.
<laughs> 맨날 빨간색 뜨고 알람 울리고 뭐 별것도 아닌 것 같고, 그죠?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상한 많아요. 그죠?
네, 정확하게 보셨네.
거기가 이제 어느 정도 기술력이 있느냐, 그죠?
네, 네,
정보를, 어떤 정보를 그 상수도관 주의를 해가지고 가져오고, 그리고 여기 이제 소프트웨어로 분석하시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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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신하시는 거죠. 그런 게, 그죠?
그게 제 자신만으로 되는 게 아니고요.
네.
그걸 실제로 테스트를 해가지고 이제 상수 운영기관에서 보고 확인을 해야 되죠. 음. 지금 그걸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저 이 구역에 대해서 계속 타당도 신뢰도 테스트를 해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계속 보여 왔다 갔다 하면서 맞니 안 맞니 이걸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현재 저희가 그 에이아이 수학적으로는 구십오 퍼센트까지 되고요. 그 정확한 거죠. 근데 센서 고장 날 수도 있고, 예를 들면 또 뭐 다른 이제 어, 어, 뭐 에이아이가 최적화 안 돼가지고 생긴 문-, 너무 최적화돼서 생긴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게 현재 저희가 팔십오, 팔십칠 퍼센트까지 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게 처음 시작한 이유도요. 누수 센서를 했더니 일반적으로 누수 센서는 오래 됐거든요. 하면 말씀하신 대로 벌겋게 뜨는 거예요. 그, 그래 막상 가보니까 아닌 거죠. 이제 이런 부분을 개선하려고 에이아이를 지금 한 거예요.
음,
처음부터.
음,
예, 그래서 지금 현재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계속 운영하면 계속 또 올라, 올라가는 거예요. 에이아이 기술은 그렇게 되게, 되게 심각한 기술은 아니에요. 머신러닝 기술이라서.
그게 관건이라고 저는.
예, 예, 정확, 정확하게 보신 것 같아요.
그 소개 뭐 충분히 드린 거.
예.
네.
아, 예.
어, 마지막으로 그 저기 불편하신 거 없어요?
예.
그 사시는데?
뭐 있을까?
입주, 입주자 <laughs> 저기 조책이만 말씀하세요.
뭐 있을까?
뭐 불편한 거 있으시면.
아, 아무래도 뭐 스포츠센터
어?
예, 예,
계시면서 뭐 불편한 점도 괜찮고 또 좋은 점도 괜찮고 좋은 점도 말씀해 주.
예. 저희는요, 혜택을 너무 많이 보고 있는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불편함을 얘기하기에는 진짜로 저, 저 구지에 출근해야 되는데 알파시티 출근하니까. 그러니까 받아준 것에도 너무 고맙고 또, 어, 그, 그 알파시티는 다른 건물들에 비해서 티피 건물이 상당히 이게 여유롭고 <laughs> 조용하고 근무 환경이 너무 좋아요.
음, 음.
불편을 얘기할 만한 건 정말로 없습니다, 진짜. 뭐 그래서 그거 있으면 좋겠는데.
<laughs>
<laughs> 예, 없어요, 진짜. 예, 예,
다행이네요.
다른 데도 추천하시겠네요, 그러면.
예. 예, 추천하는데 들어오기가 좀 어렵다 하더라고요.
아,
그 저도 시험치가 들어왔으니까.
아,
도로기요?
<laughs>
아, 뭐, 뭐, 형식적인 심사.
음.
어, 심사 그 가볍게 한 건 아닌데.
지금 만실이라서 지금 공실은 없습니다.
네.
어디가?
많이 들어오고 싶습니다.
그, 아, 그쪽.
네,
예, 예.
아, 그쪽은 만실이구나.
그렇습니다. 예, 만실입니다.
여기는 좀 덜,
아,
아, 여기
뭐, 두 개밖에 없, 안 비었어요. 여기 뭐, 구청은 지금 몇 달조요?
구층은 이제 곧 계약 예정입니다.
아,
어? 아, 그래요?
예, 계약, 계약합니다.
아, 뭡니까? 기, 업체에서 돌아요?
예, 예.
아, 그래요? 그 정말 오래 비워뒀었는데.
지금 여기 더 좋겠네.
어.
<laughs> 일단 대전, 서울 이렇게 막 나눠서 일하기 때문에 그 이쪽 동네도 좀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음, 네.
그냥 탁 다니기 너무 좋아서, 예.
아, 진짜 저희는 혜택 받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하실 말씀 있으면 한번 하시죠.
아유, 제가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발음도 안 좋고 말도 빠르고 한데, 아유, 듣는 분들이 잘 들으는지 모르, 들으실는지 모르겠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오늘 우리 대구테크노파크 이룸기술 수성 알파시티에 입주해 계신 이룸기술 이제 대표님 모시고 이십 분 얘기해 봤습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재밌.